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이 이제 건축의 기초에 대해서 공부하겠는데요. 기초란 말은 이런 거더라 뭡니까? 상부 하중을, 건물 하중 있죠. 상부의 하중을 지반에 전달하는 구조가 바로 기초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초공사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반 개량 공법이 있는데요. 생석회, 치환, 다짐, 샌드 드레인 공법이 있고요. 점토 지반과 사질토 지반으로 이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 점토 지반은 점토질이고요. 사질토는 모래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점토 지반은 물이 잘 빠지지 않겠죠. 그래서 투수성이 불량하고 마찰력이 적은 게 있고요. 사질토 지반은 양단부에서 침하가 발생되고 지진이 발생하면은 유동화 현상이 발생된다 하는 거, 요걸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연약한 지반의 지반 개량 공법이 있는데요. 그라우트가 있고 well point가 있고 vibro flotation이 있고 진공 pavement drain 이런 것이 있는데요. 그라우트 공법은 뭐냐? 연약 지반에 시멘트액을 주입시켜서 지반을 단단하게 하는 게 바로 그라우트 공법이고요. Well point 공법은 사질토에서 지하 수위를 낮게 하기 위해서 진공 펌프로 물을 배수하는 공법이 바로 well point고요. Vibro flotation은, 그 다음에 진공 pavement drain은 샌드 드레인으로서 점토질에서 투수성이 양호한 재료를 사용하여 배수를 촉진한다 하는 걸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부동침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질 기초를 두지 않게 하고 건물을 경량으로 하고 구조 강성을 크게 해야 됩니다. 요걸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되겠죠. 그 이질 구조가 무슨 말이냐면은 다른 성질의 구조니까 같은 동질 구조로 하면 되겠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이번에는 지반은 수위가 변동될 경우에, 여러분 수위가 변동되면은 싱크홀이 생기는 거 많이 봤죠. 그래서 지반은 수위가 변동될 경우에 압밀 침하를 유발하고 모래에 하중을 가하면은 주변에는 압력이 최소가 되고 중앙에서 최대가 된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지반의 내력이 부족하면은 지정을 하여 내력을 증가시키고요. 점토 지반에 구조물을 세우면은 중앙부가 침하된다 하는 거. 이건 여러분이 어릴 때 아마 모래 갖고 모래성을 쌓아보고 많이 해봤죠. 자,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기초공사 말뚝박기인데요. 기초는 동결선 이하에서 축조해야 한다 하는 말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이하입니다. 시험에 잘 나옵니다. 기초구조 설계 시에 부동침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독립기초를 지중보로 연결한다 하는 거, 그러니까 지중에 있는 보로 연결한다 하는 거, 그걸 중요합니다. 중요하겠죠? 말뚝은 직접 기초의 진해력이 부족할 경우에 사용하는 겁니다. 말뚝, 진해력이 부족할 경우에 말뚝 박죠. 말뚝 박기 시험을 통해서 진해력을 이제 파악하는 거죠. 최종 관입량은 5에서 10회 타격한 평균 침하량으로 하고, 타격 횟수 5회에 총 관입량이 6mm 이하일 경우는 거부 현상으로 본다 하는 거. 요거는 숫자를 암기해놔야 됩니다. 시험에 잘 나옵니다. 말뚝박기는 수직으로 연속해서 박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최종까지 박고 주위의 말뚝을 박고 점차로 중앙부의 말뚝을 박는다 하는 거. 요걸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이제 시험용 말뚝인데요. 시험용 말뚝은 실제 사용한 것과 동일한 조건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3번 이상으로 소정의 침하량까지 도달해야 한다 하는 거. 나무 말뚝은 썩을 수 있으니까 상수면 이하로 파여 박아야 된다 하는 거 중요합니다. 마찰 말뚝은 말뚝과 흙의 마찰력으로 하중을 지지하는 것이 바로 마찰 말뚝입니다. 그 다음에 제자리 콘크리트 말뚝은 굳은 지반이 지하 깊숙하게 존재할 경우에 만드는 게 제자리 콘크리트 말뚝입니다. 말뚝의 종류니까 이거 아시면 되겠죠. 지지 말뚝은 굳은 지반까지 말뚝이 도달하여 기둥과 같은 하중을 지지하는 거, 이런 게 지지 말뚝이다 하는 거 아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기초 구조인데요.